큰돈 주고 유명 수입차를 샀는데 알고 보니 만들어진 지 십 개월이 넘고 부품에 녹까지 슨 차라면 어떤 기분일까요? 수입차 판매업체는 전혀 몰랐다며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. 시청자 제보에 따라 최돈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양재훈 씨는 두 달 전 큰 마음을 먹고 유명 수입 중형차를 샀습니다. 고사양으로 육천만 원 넘게 줬습니다. 그런데 엔진 근처가 부식돼 있고 곳곳이 녹이 슬어 있습니다.
깊숙이 이제 자세히 보니까 아, 녹이 장난 아닌 거예요. 그래서 어, 왜 분명히 이거 좀 약간 좀 오래된 차 같은데 이런 느낌이 확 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
자동차 매매 계약서입니다. 이천십육 년식이라고 적혀 있지만 정작 올해 제작된 차량이 아니었습니다. 새 차인 줄 알고 샀던 차량은 알고 보니 제작된 지 일 년 가까이 된 차량이었습니다. 수입차가 국내에 들어와 소비자까지 가는데 걸리는 기간은 보통 사에서 오 개월. 그 기간 내에 팔리지 않아 야적장 등에 육 개월 넘게 세워져 있던 이른바 장기재고 차량으로 확인됐습니다. 오래된 차를 새 차로 속아서 구입한 것도 억울한데 그 뒤 수입차 대리점 측 대응에 더 분통이 터집니다.
제가 인기 모델에서 삼, 사 개월 넘어가는 차가 없대요. 그래서 전혀 걱정 안 해도 된다. 재고차는 주고 싶어도 줄 수도 없다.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어, 전시차랑 재고차는 절대 받기 싫으니까 그렇게 다른 건 모르고 그것만 잘 뽑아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.
해당 수입차 대리점 측은 사전에 장기 재고 차량인지 전혀 몰랐고 차체에 중대한 결함이나 운행에 큰 문제가 없어 교환이나 환불이 안 된다며 맞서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도 차량 상태와 연식을 미리 알리지 않고 판매한 것에 대한 보상 대책을 검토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. 수입차의 판매 점유율은 해마다 높아져 지난해엔 십 퍼센트를 넘었지만 서비스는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.
솔직히 말해서 아이쓰리가 한 개가
G one 뉴스 최돈희입니다.